<laughs> 정말 신기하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하는 일이라는 게 이런 시간은 처음인 것 같아. <laughs> 다짜고짜 <laughs> 이렇게 나와. 너 정말 하나님 진짜 만났니? 만났다고 말하지만 정말 그런 거 맞아? 근데 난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하나님 때문에 눈에 뵈는 것이 없고 싶어. 온통 세상이 하나님과 나밖에 없는 것 같으면 좋겠어. 이전에 어렸을 때는 하나님 속을 태우는 일을 좀 했지만 지금은 다 회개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잖아. 요즘 제일 소원은 우리 남편과 아이들 모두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야. 예전에 좋아했던 그런 것들, 안목의 정욕, 육체의 소욕, 이생의 자랑, 이제 다 부질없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 모두 천국에서 만나게 되면 정말 좋겠어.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불쌍한 영혼들, 점점점. 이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 계란으로 바위를 깨는 것 같은 심정이지만 예수님 전해야지. 내가 씨 뿌리면 하나님이 거두시겠지. 우리뿐 아니라 우리 주위의 모든 이웃들이 예수님으로 회복되고 평안하면 좋겠어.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리라 믿어. 잘 자.